삼각함수 활용 챕터 육 삼각함수 활용을 시작을 할 건데, 삼각함수 활용에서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하고 계셔야 되는 거는 중학교 때 배운 도형의 성질을 좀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중학교 때 배운 도형의 성질. 그 다음에 삼각함수 활용은 뭘 다루는 거냐면 사인 법칙이랑 코사인 법칙을 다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요 밑에 있는 내용들은 중학교 내용에 대한 복습이 될 가능성이 크고요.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하면은 여기 단원은 중요한 게 크게 중학교 도형, 중학교 때 배웠던 다양한 도형의 성질 플러스 사인 법칙 플러스 코사인 법칙. 딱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면 돼. 여기 단원은 요 세 개야. 중학교 때 배웠던 도형의 성질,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근데 중학교 때 배웠던 도형의 성질을 기억하고 있냐라고 하면은 전혀 기억을 못하고 있을 거고, 그러면 이제 그때그때 나올 때마다 찾아서 풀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면 이놈들이 안 찾고 그냥 대충 넘길 게 뻔해서 써놨어요. 중학교 때 알고 있, 중학교 때 배웠던 도형의 성질 중에서 고등학교에서 자주 등장하는 것들을 백십육, 백십칠, 백십팔 쪽 요 세 페이지에 걸쳐서 진짜 열심히 써놨습니다. 특별히 <coughs> 여기 있는 요 각에 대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 요 각에 대한 내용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이 나와요. 활용 가치가 엄청 높아. 진짜 많이 나와. 왜냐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도 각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진짜 많이 나와요. 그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써놨죠. 중학교 책을 뒤져가면서 공부할 수는 없어서 정리해 뒀으니까 익히고 기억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하나씩 설명하는 건 좀 시간적으로 낭비인 것 같아서 그냥 한번 보시고 옛날의 기억을 더듬어 가면서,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중학교 도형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여기 단원이 진행이 돼요. 우선 첫 번째는 사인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저 중학교 도형 다 빼버리면 사인 법칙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내용인데, 상황이 어떻게 되냐? 어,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하면 이런 관계식이 성립을 한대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이 주어져 있을 때 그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하면 뭐 그림과 같이 이렇게 그린 이런 그림, 요, 요 정도 느낌의 그림이 있으면 뭐 이런 관계가 성립한대. 근데 여기서 이제 먼저 알고 계셔야 되는 게 각 A랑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A라고 하고 각 B랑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B라고 하고 각 C랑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C라고 합니다. 이게 문제에 안 써져 있어도 어느 정도는 약속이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에 따로 표현이 안 돼 있어도 이건 기본적인 약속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coughs> 여기에서 <clears throat> 사인 법칙을 써보면은, 아니, 사인 법칙을, 아니, 사인 법칙이 이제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고. 그러면 이거에 대한 증명은 뭐냐? 뭐 이제 아래에다가 그 증명을 써놨는데, 사실 요 증명이 요 증명이 <clears throat> 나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아 이게 수업 들으신 분들도 있고 안 들으신 분들도 있을 거니까 수업 시간에는 이 부분에 대한 내용만 설명을 했어요. 아래 그림에 있는 내용 정도만. 아래 그림에 있는 내용 정도만 설명을 했는데 어떻게 설명을 했냐. 만약에 이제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요 각 A랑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small a라고 한다면서 그때 요 각 A의 크기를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여기가 지름이 되게 만들면, 즉 다시 얘기하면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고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기 때문에 요 각의 크기랑 요 각의 크기는 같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각을 옮겨주면 이 각의 크기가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여기 가 있을 거야. 그리고 여기가 지름이기 때문에 여긴 구십 도가 되겠죠. 지름이니까 구십 도. 그러면 요 직각삼각형의 상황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직각삼각형의 상황에서 뭘 할 수 있냐면 요 각이랑 요 변의 길이랑 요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 즉 sin A prime이라고 하는 애가 뭐가 되냐면 이알분의 A가 돼. 근데 어차피 A prime이라고 하는 각이 A랑 똑같은 각이니까 sin A가 그냥 이알분의 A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식을 이제 정리를 하신 식이 뭐냐면 요 식이야. 정리하신 식이 이 식이라고. 근데 지금 여기는 각 A를 기준으로 쓴 거니까 이렇게 써지는 거고, 만약에 각 A를 옮기는 게 아니라 각 B를 옮기는 상황이면 또 뭐 이런 식도 나와요. 그리고 각 C를 옮기면 이런 식도 나오고. 근데 이제 증명하는 방식이 여기에서 살짝 내가 수업하는 거랑 살짝 다른 방식으로 증명을 써놓기는 했는데, 여기에서 B를 옮기면 이렇게 되고 C를 옮기면 이렇게 돼. 그래서 얘네 세 개가 다 똑같기 때문에 사인 법칙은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사인 법칙이라고 하면 사인 법칙만 아시면 안 되고 사인 법칙의 변형까지 다 외우셔야 돼요. 기본적인 사인 법칙에다가 사인 법칙 살짝 변형해서 만든 요 두 가지 식이랑 그리고 이 성질까지 깔끔하게 다 외우고 계셔야 돼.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뭐 증명은 되게 간단해요. 증명은 사인 법칙에 의해서 요 세 가지가 참이라는 거 알았잖아. 요 세 가지가 참인데 요 식을 살짝 변형해보면 A라고 하는 애가 이알 sin A라고 써질 수 있을 거고요. 양변을 이알로 나눠주시면 sin A라고 하는 애가 이알분의 A 이렇게 써진다고. 뭐 이거 뭐 어려울 거 없는 거죠. 아, 이알분의 뭘 쓰는 거야 지금. sin A라고 하는 애가 뭐라고 써지냐면 이알분의 A라고 써진다. 이거 뭐 어려울 거 없지. 같은 논리로 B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같은 논리로 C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뭐 요 아래에 있는 요식 같은 경우야. 요 아래에 있는 요식은 여기에서 이미 증명을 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알았으면 좋겠는 게 뭐 여기에 증명 다 써놨죠. A 대 B 대 C라고 하는 애는 결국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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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쓰면 이알 sin A 대 이알 sin B 대 이알 sin C인데 어차피 비례식이기 때문에 이알로 나눠서 정리하면 A 대 B 대 C는 sin A 대 sin B 대 sin C예요.
다시 얘기하면, 다시 얘기하면 요거야. 세 각의 사인 값의 비는 세 변의 길이의 비랑 똑같아요. 이것도 되게 유용하게 쓰이는 식이니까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 다 아셔야 돼요. 정리하면 요 내용을 그냥 그대로 통째로 머릿속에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이 얘기야. 알았지? 문제를 적용, 문제에 적용을 한번 해보기 전에 사인 법칙은 기본적으로 삼각형 전제 안에서 쓰이기 때문에 이 문제 같은 거에서도 이걸 쓸 수 있어야 돼요. 삼각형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다. 즉 A가 칠십오 도고 B가, 에, C가 사십오 도니까 얘네 둘에 의해서 B는 자동으로 육십 도가 되는 겁니다. 알았지? 근데 이제 여기 변에 B라는 선분의 길이가 나왔으니까 sin B분의 B가 이알인 거 알죠? 이대로 푸는 거야. 그러면 sin B는 뭐가 되냐면 sin 육십 도잖아. sin 육십 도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거고 B의 길이는 육이잖아요. 그럼 이거 정리해주면 루트 삼분의 십이, 즉 사 루트 삼. 이게 이제 외접원의 지름이지. 그럼 반지름은 저거 반띵 해주시면 되는 거죠. 넓이 구하고 싶다고 그랬으니까 파이 알 제곱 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이런 거 할 때 변형식 알아야 된다는 건데 무슨 말이냐면 sin A를 변형하면 이알분의 A라 그랬고요. sin B는 이알분의 B라 그랬고 sin C는 이알분의 C라 그랬어요. 이렇게 변형식을 아는 거랑 모르는 거는 문제풀이 하는데 많이 차이가 생기니까 변형식까지 꼼꼼하게 외웁시다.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란 얘기지. R 자리에 이 대입하면 되고 그 삼각형 둘레의 길이가 구라는 거는 세 변의 길이의 합이 구라는 얘기죠. 간단하게 풀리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제발 부탁이니 이거 다 외워주셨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나오는 건 코사인 법칙인데요. 코사인 법칙도 기본적인 코사인 법칙 외우는 건 당연한 거고요. 코사인 법칙의 변형을 통해서 나오는 요식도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 근데 코사인 법칙 같은 경우는 코사인 법칙은 피타고라스 정리랑 똑같은 말입니다. 코사인 법칙은 피타고라스랑 똑같은 말이고 증명도 피타고라스로 해요. 뭐 여기서 증명 한번 해보면 이런 식으로 증명을 해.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clears throat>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있는 삼각형 에이씨에이치, 여기 있는 요 삼각형에서 각 C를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sin C가 B분의 에이에이치지. C 기준으로 sin을 써보면 B분의 에이에이치야. 즉 sin C가 B분의 에이에이치니까 양변에 B 곱해버리면 에이에이치는 B sin C거든요. 즉 여기 길이는 B sin C죠. 그럼 같은 논리로 여기는 B 코사인 C가 되는 거고, 근데 여기 전체 길이가 A라 그랬으니까 요 길이는 A에서 B 코사인 C를 빼주면 되는 이런 그림이고, 여기에서 피타고라스 써가지고 정리해 주시면 이런 식이 나온다고. C제곱은 이렇게 된다라는 식이 나와.
근데 지금 여기서 각 C를 주인공으로 증명을 해봤기 때문에 이런 식이 나오는 거고, 각 B나 각 A를 주인공으로 정리를 하시면 여기 있는 나머지 식들도 다 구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코사인 법칙 이렇게 돼서 참인 거고요. 저 코사인 법칙 살짝 변형해가지고 만들어낸 식이 이제 요런 식들인데, 요 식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 그냥 알고 있으면 돼. 식 외우고 있는 상태에서 그 식에다가 때려 박아가지고 풀이하는 게 요 단원의 기본적인 패턴이기 때문에, 아 물론 코사인 법칙이랑 사인 법칙에 대한 내용 같은 경우는 어려워지면 진짜 말도 안 되게 어려워지는데, 요 기본적인 내용들은 그냥 요 공식에다가 숫자 때려 박는 모양이거든요. 여기서부터 나오는 문제들이 대부분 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증명해보고 싶으면은 뭐 여기 써있는 방식대로 본인이 증명 한번 살짝 살짝 해보시고, 그게 아니면 뭐 사실 증명이 중요한 단원은 아니라서 증명이 중요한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제 요, 요, 요 결론을 좀 외우고 계셔야 된다. 요 내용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여기 뭐 그냥 요 내용, 요 내용이랑 여기 있는 요 내용들, 이런 거 빠짐없이 머릿속에 넣어놓은 상태로 문제로 넘어오도록 합시다.